반갑습니다. 초롱부동산TV 소장 방희선입니다. 오늘은 국세청에서 재개발 입주권과 관련된 양도소득세에 자주 나오는 실수로 비과세가 날아가고 세금을 몇 억씩 낸 그런 자주 일어나는 사례들을 모아서 양도소득세 실수 톡톡 이런 내용으로 알기 쉽게 설명한 글이 올라와 있어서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. 총 8가지가 있는데요. 요걸 차근차근 한번 풀어서 설명을 해봐 드릴까 합니다. 세금에 대해서 조금 재개발 투자를 한번 해보셨다든지 이런 경험을 가지신 분들은 요 글만 읽어도 아 이렇구나 이렇구나 이해가 되지만, 또 우리 보통의 사람들은 세금 용어는 한국말인데도 한국말 안 같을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풀어서 또 누군가 해주는 설명을 들으면 정리정돈이 좀 더 쉽죠. 그래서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쉽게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. 먼저 제일 첫 번째 올라와 있는 사례인데요. 여기 보면 재개발 기간 동안에 거주할 대체주택을 사업시행 인가 전에 취득하여, 언제 취득했다고요? 사업시행 인가 전에 대체주택을 취득을 했어요. 그래서 비과세가 안 된 경우입니다. 여기 올라와 있는 글을 보면 이분은 이제 집을 A를 하나 갖고 있는 상태에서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됐고요. 그리고 나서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는 그 과정 중에 이제 B주택을 또 하나를 샀네요. 그리고 B주택에 이제 살고 있다가 이거 양도를 했어요. 한 3년 취득해서 거주하고 살다가 이제 양도를 했는데, 그리고 2년 이상 충분히 살았기 때문에 또 대체주택이라 생각을 하고 비과세 신고를 하셨네요. 근데 0이라고 신고했던 세금이 1억 7,300만 원이 이제 나오는 그런 사례였습니다. 비과세가 안 된다라고 하면 설명을 풀어놓은 걸 보면 대체주택은 언제 취득해야 된다고요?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에 취득을 해야 비과세가 가능합니다. 사업시행 인가일 전에 취득한 주택은 대체주택의 요건이 안 되는 걸로 보는 거예요. 이건 그냥 과세입니다. 과세. 대체주택 특례는 1주택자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 시행으로 사업기간 동안에 거주하기 위해서 취득한 대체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적용되는 비과세, 이렇게 돼 있죠. 사업시행 인가가 난다는 그 자체는 관에서 이제 재개발 사업으로 진행하는 그걸 조합과 관과의 그런 관계 정리를 끝내는 게 사업시행 인가입니다. 그 이후에 이제 사업을 제대로 할 거니까 새로 살 집을 하나를 얻어서 이사를 가시면 뒤에 산 집이지만 대체주택으로 산 이 집은 뒤에 샀지만 나중에 1년 이상 살고 새 아파트가 완공되어서 여기에 입주를 하면 또 입주해서 1년 이상 계속하여 거주를 하면 비과세 혜택을 해줄게 하는 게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5항이거든요. 5항. 대체주택에 대한 조항입니다. 그렇게 비과세 혜택을 줄게요 이렇게 해놨는데 요 기준이 뭐였냐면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에 사야 했습니다. 이 대체주택을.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재개발 구역 지정되고 조합 설립되고 막 사업이 뭐 쑥덕쑥덕 하더니 막 진도가 나가고 있어요. 그 잔금을 사업시행 인가 신청만 해놓은 상태에서 아직 인가가 안 났어요. 그때 다른 집을 이미 하나 취득을 했고 그 집에 3년 이상 살다가 아, 이제 지금 우리 사업의 진도는 지금 이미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진도가 나가고 있는 그 순서에 있으니 내 집을 팔아도 재개발로 인한 그 대체주택으로 봐주겠지 이러고 팔았다는 얘기겠죠. 과세라는 겁니다. 그거는. 체크포인트. 재건축 사업시행 인가 그 사업시행 기간 중에 취득한 대체주택에 대해 비과세를 적용을 받으려면 전체 그 사업기간 말이죠. 비과세를 받으려면 대체주택의 취득, 거주, 양도 요건 및 신축주택 거주 요건 충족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죠. 대체주택의 취득 요건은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, 거주 요건은 대체주택에 들어가서 1년 이상 살아야 됩니다. 전 세대원이. 그리고 양도 조건은 재개발하는 그 아파트가 완공이 되고 난 그 후 3년 안에 팔아야 됩니다. 요 양도주택도 사용승인일 플러스 3년 안에 팔아야 되고요. 그럼 신축주택에 들어가서 그 신축주택이 완공된 그 사용승인일 플러스 3년 안에 실제로 전 세대원이 다 들어가서 계속하여 1년 이상 거주하는 게 거주 요건입니다. 이걸 다 채워야 샀던 그 집이 비과세가 되는데, 내가 정작 잔금치가 가져온 거는 사업시행 인가 나기 하루 전날 가져왔고 그 이후에 뭐 100날 뭐 3년 아니라 30년을 거주한들 그거는 대체주택의 요건으로 안 보는 집이라서 비과세가 안 되고 과세라는 그런 뜻입니다. 절세 팁에가 적힌 게 사업시행기간 중 대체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주택을 어느 시점에 취득하고 양도하는지에 따라 비과세가 적용이 되거나 안 되거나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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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개발할 때는 그 계획을 잘 세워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런 내용이 있어서 오늘 1번 내용입니다. 요거는. 그리고 두 번째 올라와 있는 양도소득세 실수 톡톡 내용은요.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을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. 승계 취득을 해서 그러고 이제 거주하기 위해서 대체주택으로 그 취득한 주택을 양도를 했는데 대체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한 사례라고 올라와 있네요. 여기 보면요. 홍길동 씨는 2021년 11월에 원조합원으로부터 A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하고 승계취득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? 관리처분 인가 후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. 관처 전에는 여기 집이었겠죠. 관처 후에 상계 입주권이에요. 입주권. 입주권을 승계취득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입주권 먼저 샀죠. 그리고 나서 이제 B주택을 또 취득을 했습니다. 집을 하나 더 샀습니다. 요랬을 경우에 여기에 이제 거주를 하다가 1년 이상 거주를 하셨네요. 2년 거주하고 B주택을 대체주택이라 생각하고 뒤에 샀지만 대체주택 특례를 적용하면 비과세가 되겠거니 이러고 이제 팔았습니다. 요런 실수도 하기가 좋은 게 A주택을 우리가 승계조합원의 입주권으로 사지만 요 진도가 관리처분 후에 그리고 철거 이전에 요때는 그냥 보면 집이에요. 집. 실제로 등기도 주택과 땅이 다 넘어가요. 멀쩡하게 그냥 집이 넘어갑니다. 근데 행정 처리 절차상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그 이후는 얘는 신분이 입주권인 거예요. 입주권. 승계조합원이에요. 승계조합원. 요게 다릅니다. 요런 거를 이제 샀습니다. 이렇게 사고 났을 때 그 요건 나름 충족했다 생각하고 비과세라 하고 팔았더니 세금을 9,300만 원을 내시오 하고 통지가 온 거죠. 요거는 어떤 경우냐 했더니 방금 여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조합원 입주권을 승계 취득한 경우에는 대체주택 비과세 적용 자체가 적용이 안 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체크 포인트는 조합원 입주권을 먼저 승계 취득을 하고 다른 주택을 나중에 취득하는 경우에는 일시적 2주택도 안 되고 1주택과 1입주권의 비과세도 안 되고 대체주택 특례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하나만 정리해 두셔도 뭐 많은 게 예방이 됩니다. 입주권이나 분양권을 먼저 사고 얘를 먼저 사고 그 뒤에 주택을 샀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 이 입주권이나 분양권이 나중에 뭐 완공이 되겠죠. 신규 주택으로. 이런 세월이 오잖아요. 이렇게 될 거라 해서 샀기 때문에 이렇게 완공되고 나서 예를 들어 팔더라도 어쨌거나 입주권이나 분양권으로 완공되는 이 집이든 입주권이든 분양권이든 뒤에 샀던 주택이든 먼저 파는 거는 무조건 과세입니다. 이것만 정리해 두셔도 많은 게 해결이 됩니다. 나중에 신축주택이 되고 나면 막 헷갈리기 시작합니다. 얘가 이제 뒤에 완공이 돼가 지금 들어왔으니까 앞에 샀던 이 집을 팔면 일시적 2주택이 되나? 이러면서 비과세로 팔 수도 있고요. 여기 안 된다라고 딱 적어놨죠. 국세청에. 입주권을 먼저 취득하고 나중에 다른 집을 샀을 경우에는 일시적 2주택 안 된다 해놨습니다. 안 됩니다. 이거 안 되고 1주택 플러스 1 입주권 안 됩니다. 이것도. 왜? 먼저 입주권이기 때문에 입주권 플러스 1주택이기 때문에.
1주택 플러스 1 입주권인 경우는 요 입주권이 승계 입주권인 경우에는 혜택을 줍니다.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, 3항, 4항으로 완공되고 나서 언제까지 팔거나 또 입주권 산 날로부터 3년 안에 팔거나 이러면 혜택 주는 게 있어요. 하나는 비과세 주택을 팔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승계조합원으로 입주권 먼저 사고 그리고 뒤에 집을 산 경우에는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, 3항, 4항 모조리 적용 대상 자체가 아닙니다. 이거는 먼저 파는 놈은 무조건 세금 두드리 맞는다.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많은 게 정리가 되는 중요한 정리 내용입니다. 절세 팁 보시면요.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전에 주택을 취득한 이런 경우에는 대체주택 비과세 특례 적용이 가능하므로, 그러니까 내가 그 집을 먼저 이제 하나를 사는 게 재개발이 되는 요 집이 관리처분 전에 산 거예요. 요거는 나중에 대체주택 다른 걸 하나를 사도 적용이 됩니다. 뒤에 산 요 대체주택이. 자, 좀 간단하게 한마디로 딱 1번, 2번 요 항목을 묶어서 실수를 예방하는 하나를 딱 정리를 하면요. 재개발이 될 집 있죠? 재개발이 될 집. 요걸 A라고 하겠습니다. 개발이 될 집이에요. 그리고 대체주택에 해당되는 비과세 받으려고 뒤에 사는 요 대체주택에 해당되는 집을 B라고 할게요. 요 A, B를 딱 한 줄로 정리를 하면 A는 무조건 관처 이전에 매수해야 됩니다. 관처 전에. 관처 전에 사야 됩니다. 재개발이 되는 집은. 대체주택이 될 요 B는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사야 됩니다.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. 여기 국세청에서 올린 사례 1번은 왜 아까 비과세가 안 된다라고 했냐면 대체주택인 이 집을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산 게 아니고 이 이전에 샀던 거예요. 그래서 1번 요 적용이 안 된 거였고요. 그 다음에 요 2번은 재개발이 되는 이 집은 언제 사라고 했습니까? 관리처분 인가 전에 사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승계조합원이니까 관리처분 후에 입주권을 샀기 때문에 얘가 비과세가 안 된 거예요. 이 뒤에 대체주택으로 샀던 요 집이 비과세가 안 됐던 거예요. 재개발이 되는 요 오야지 요 물건이 관처 전에 샀어야 되는데 얘를 관처 후에 산 승계조합원이기 때문에 안 됐던 거였습니다. 정리되셨죠? 이 내용들이 초롱부동산 유튜브를 저 옛날 거 찾아보시면 전부 다 자세하게 제가 올려놨습니다. 근데 또 뭐 세월이 지나간 거를 몇 년 전 걸 찾아보시기가 안 쉬울 것 같고, 더구나 국세청에서 최근에 이렇게 실수 톡톡 해놓은 요 내용에 많은 실수이기 때문에 이게 올라와 있겠죠. 첫 번째와 두 번째에 올라와 있는 사례만 제가 우선 묶어서 한번 정리해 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연이어서 제가 3번, 4번, 8번까지 쭉 다 풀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에 또 3번, 4번은 풀어드릴게요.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